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그리스도 중심 성경읽기 사무엘상 11장부터 15장 말씀, 핵심장은 12장인데요. 오늘 김재웅 목사님께서 저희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사무엘상 <clears throat> 12장의 말씀을 오늘 집중적으로 보게 됩니다. 전체적인 내용은 사무엘이 자기의 사사 시절을 마무리하면서 왕을 세우고 백성들에게 고별 인사, I'll be back <laughs> 이렇게 하지 않고 나는 이제 떠난다, 나는 이제 간다 하면서 이런 여러 가지 중요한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지난번에도 말씀 나눴듯이 사무엘이 이스라엘 역사에서 커다란 한 획을 긋는 굵직한 사역을 했죠. 사사시대를 마무리하고 왕정시대를 여는 그 중간에 있는 선지자였는데 오늘 왕을 어떻게 세우고 떠나는지 몇 가지 중요한 포인트를 좀 짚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먼저 백성들이 왜 왕을 원했냐. 네. 사무엘이라고 하는 걸출난 시대의 영적 리더로서 잘 사역을 감당하던 사람을 두고도 우리에게 왕을 달라 이 요구를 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고대 근동 지방에서 사실 왕을 갖는 것은 어느 나라 모든 민족들이 다 했던 것이고, 그 왕의 커다란 역할 중에 하나가 뭐냐면 민족 백성들이 갖고 있었던 여러 가지 어려움들, 문제들을 해결해주는 역할, 문제 해결사, 약간 챔피언의 역할, 대표성의 원리로서 뭔가를 해줘야 되는 그 역할을 기대를 했다라는 거죠.
네.
그런데도 백성들이 이제 요구를 했던 이유는 그렇게 사사들 중심으로 활동을 했다는 얘기는 그 위에 그들의 왕이셨던 하나님이 계셨는데, 임금인, 참된 임금, 이스라엘의 왕. 근데 그 하나님을 이제 더 이상 신뢰를 못하겠다. 더 이상 그 우리가 얘기하는 그 신 말고 인간 왕을 해달라라고 하는 것이 12절에 오늘 보시면은 말씀 12장 12절에 그런 계기가 있었던 거죠. 암몬 왕 나하스가 쳐들어오니까 주 하나님이 우리의 왕인데도 그것을 보았을 때 당신들은 안 되겠습니다. 더 이상은 못 버티겠습니다. 우리에게도 우리를 다스릴 왕이 꼭 있어야겠습니다. 하고 나한테 당신들이 말하지 않았냐라고 사무엘이 백성들한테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하다.
구하다라고 하는 이 단어가 사알 뭐 이런 뜻이거든요. 사알.
네.
근데 여기서 이제 워드 플레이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사알 구하고 구하고 했더니 하나님 누굴 주세요? 사울을 주시는 거죠.
<laughs> 네.
이름이. 그게 같은 단어더라고요. 보니까 내용이 구하다 이런 뜻.
네.
그래서 너희는 이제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너희 목전에서 행하시는 이 큰 일을 봐라. 17절 오늘은 밀 베는 때가 아니냐. 내가 여호와께 아뢰니니 여호와께서 우레와 비를 보내사 너희가 왕을 구한 일 곧 여호와의 목전에서 범한 죄악이 얼마나 이게 큰 건지 잘못된 죄악인지를 너희에게 밝게 알게 하실 것이다.
음.
왕을 구한 일, 사울을 한 것이 잘못된 일이다. 이렇게 선포를 하신 거예요.
네.
그리고 사울을 주신 거예요. 그래서 여호와 앞에서 죄가 드러나고 그거에 대한 결과로 하나님이 증거를 보여주시는 거를 밀 베는 시기에 건기와 우레, 건기 때, 건기잖아요. 건기. 비가 안 와야 되는데 그때 우레와 비가 내렸다.
네.
이상한 징조가 나타났다. 하나님이 진노하셨다. 이거를 하나님이 보여주시면서 우리가 하나님께 구한다라고 하는 것은 기도를 한다는 행위잖아요.
맞습니다. 네.
근데 기도를 안 한 것도 문제지만 기도를 했는데 기도의 내용이 하나님 기뻐하시지 않는 내용을 기도를 강구를 해서 할 수도 있었다.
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래서 기도를 했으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응답을 해주시는데 응답을 하셨을 때 그것에 대한 응답은 그래 내가 들어줄게 yes든지 아니면 그건 아니야 안 돼 no 이렇게 하시든지 아니면은 wait, wait a minute. 왜냐하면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 출애굽하면서 우리가 묵상했던 뭐 출애굽이나 레위기나 신명기 이런 거 보면은 그런 얘기를 던지거든요.
네.
나중에 너네들이 그 땅에 들어가면 임금이 세워진다. 왕이 세워질 것이다.
음. 음. 맞아요.
그런 얘기를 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하나님 계획 안에 있었던 거죠.
음. 음.
언젠가는 그 왕을 세우시고 뭐 이렇게 하실 계획이 있으셨던 거겠죠.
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거를 자기의 시간, 그 언약궤를 끌고 다니면서 자기 뜻대로 하기를 원했던 것처럼 내 시간표에 우리가 원할 때 지금 right now 당장 나에게 달라 이런 거죠.
음.
이런 내용으로 하나님께 구했던 거죠. 그랬더니 심각한 문제가 시작됐다. 그때부터.
네.
예. 뭐 이 구하는 거에 대해서 기도하는 거에 대해서 부끄러운 고백을 하자면은 저도 예전에 이런 기도를 한 적이 있어요. 하나님한테. 하나님, 로또에 당첨되게 해주세요. <laughs>
<laughs>
몇 밀리언 막 이렇게 사람들 막 이렇게 할 때 저도 주님 제 마음 아시지 않습니까?
<laughs>
제가 이걸 뭐 어디다 쓰겠습니까? 일단은 10 밀리언 달러, 1 밀리언 달러 주님께 11조 드리고 9 밀리언 달러 뭐 이것도 하고 봉사도 하고 뭐 선교도 하고 뭐 이렇게 해서 교회도 세우고 막 나름대로 그때 제가 전도사 때였거든요.
네.
<laughs> 그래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하게 해주세요 하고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를 했다.
네, 네. 네.
들어주셨겠습니까? <laughs> 하나님께서. 근데 이제 돌이켜보는 거예요.
<laughs> 네.
만약에 진짜 됐다, 내가 그걸 하나님 나 들어주셨다.
네.
10 밀리언 달러 됐다. 그러면 저는 이 자리에 없을 거다 아마. <laughs> 뭐 다른 거 뭐 어디서 돈 쓰고 다니고 있겠죠.
<laughs> 네. 네.
그래서 모든 기도 응답이 다 되는 게 좋은 것도 아니고 이런 막 말도 안 되는 기도 응답이 들어주시는 게 사실 저주죠.
음.
그게 만약에 된다면 그 응답을 들어주시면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하나님의 뜻을 놓고 구한 게 아니니까. 그래서 우리는 기도를 하고 뭔가를 구할 때도 최우선순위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붙들고 뜻을 놓고 기도하잖아요. 그래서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해주세요.
음.
주기도문의 핵심인 것처럼 가장 먼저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나라를 놓고 기도합니다.
음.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해주세요. 이게 다 뭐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행위잖아요.
맞습니다. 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뜻을 구한 게 아니고 기준이 뭐예요? 다른 나라 사람들처럼, 다른 나라 왕처럼 우리에게도 왕을 달라.
네.
이 잘못된 동기와 의도로 구하니까 결과는 사울이 세워졌다.
음.
이제 이렇게 된 거죠. 사울 왕.
음. 음.
그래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는 그 내용도 중요하고 뭔가를 구할 때 하나님이 그거를 주님의 방법과 길로 시간표에 맞춰서 들어주실 때가 가장 건강한 거다.
네.
이거를 보게 되는 거죠.
네.
반면에 백성들은 그런 걸 구했지만 사무엘도 구해요. 사무엘도 기도를 하죠.
음.
12장에서.
음.
근데 사무엘의 기도의 내용은 선하고 의로운 길을 놓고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는데 대표적인 게 23절에 이런 기도를 하죠. 사무엘이. 나는 당신들이 잘 되도록 기도할 것입니다. 내가 기도하는 일을 그친다면 그것은 내가 하나님께 죄를 짓는 것입니다.
음.
그런 일은 없을 것입니다. 오히려 나는 당신들이 가장 선하고 가장 바른 길로 가도록 가르치겠습니다.
음.
선하고 바른 길로 가도록 저는 여러분들을 가르칠 것이고 또 그 일을 위해서 기도를 쉬는 죄를 범하지 않을 거다. 당신들을 잘 되도록 기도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기도를 합니다.
음. 네. 네.
네, 그래서 선하고 의로운 길, 이걸 놓고 기도 제목이었는데 사무엘은 실제적으로 마지막까지 자기에게 주어진 사명, 사사로서, 선지자로서, 또 제사장으로서 백성들을 위해서 그걸 놓고 간절한 마음으로 그 영혼들을 위해서 중보를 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중보기도는 사실
음.
모든 기도의 꽃이죠. 네, 기도의 종류들이 많잖아요. 우리가 하는 뭐 이런 기도, 저거 기도, 뭐 작정 기도도 하고 무슨 기도도 하고 기도가 많은데 나의 유익을 위해서 뭔가를 놓고 기도하는 게 아니고 상대방의 유익을 위해서, 상대방의 니즈를 위해서 우리가 기도를 하는 걸 중보기도라고 하잖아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그게 가장 아름다운 기도, 성도들이 그걸 놓고 하나님의 의를 놓고 하나님의 뜻을 놓고 다른 영혼을 위해서 이렇게 기도를 할 때 하나님께서 그걸 기뻐해 주시는 것을 이 사무엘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보게 된다. 영적 리더들이 해야 되는 기도인 거죠.
그렇네요.
그래서 목사들, 저희 같은 목회자들이 당연히 우리 성도들을 위해서 나라와 민족과 열방을 위해서 하는 기도들이 결국은 뭐 그런 내용이 돼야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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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적인 리더들은 항상 이제 그 기도를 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에게 붙여주신 내가 책임져야 될 영혼들, 그게 교회의 스몰 그룹의 리더가 될 수도 있고 직분자들, 뭐 장로님들이나 권사님들 같은 분들이 세워진다고 했을 때는 그분들이 당연히 감당해야 되는 게 영혼들을 위해서 같이 기도해 주시고, 부모의 역할은 당연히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네. 네.
부모가 자녀를 위해서 기도를 안 하면 이거는 죄를 짓는 거예요. 직무유기인 거죠.
음. 음.
사울이 지금 사무엘이 고백한 거잖아요.
네.
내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하지 않는 것은 죄를 짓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부모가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지 않는 건 죄를 짓는 거죠. 우리 자녀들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가 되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나라의 비전을 품게 해주세요. 열방을 품고 복음을 붙들고 주님의 거룩한 백성으로서 자녀로서 이 땅을 살게 해주세요. 라고 부모들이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그러한 교회가 되면 좋을 것 같아요. 모든 교회들이.
네.
주일학교에다 던져놓고 주일학교 책임져 주세요.
맞습니다.
그게 큰 문제잖아요.
네. 네.
사무엘의 눈물 어린 이 경고를 우리가 잊지 않고 백성들을 위해서 기도했듯이 우리가 또 기도를 하면서 중보기도의 내용을 기억하면서 이렇게 고별 인사를 하고 결국에는 사무엘은 이제 떠나게 돼요. 백성들은.
음.
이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우리를 위해서 누군가 나를 위해서 이 시간에 참되게 기도하시는 분이 계실까? 어느 집사님이 나를 위해서 기도할까? 어떤 권사님이 나를 위해서 기도를 하실까? 예전에 같이 신앙생활했던 그 자매, 그 형제, 친구들이 나를 위해서 생각하면서 기도를 할까? 그러다가 가끔 가다가 이제 연락을 하면은 아, 기도합니다 이러면 너무 감사한 거죠.
맞습니다.
여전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세워지지만 이거를 좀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음.
아무도 없다 하더라도 내 주변에는 Nobody cares for me, nobody prays for me, not even my parents prays for me. 부모들도 나를 위해서 기도를 안 한다 하더라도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하는 분이 계시죠.
맞습니다. 네.
네. 최고의 중보자 예수 그리스도 성령님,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 우편 보좌에 앉아서 지금 기도하고 계시잖아요.
맞습니다.
우리의 영혼을 위해서.
네.
눈동자처럼 우리를 지켜주시고 졸지도 않으시고 주무시지도 않으시고 우리를 붙들어 주시는 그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날마다 한 걸음 한 걸음 나갈 수 있다. 그거를 깨달으면서 오늘 이 사무엘의 중보 기도 내용을 통해서 나를 위해서 그렇게 기도하고 계시는 수많은 뭐 성도님들도 계실 수 있지만 무엇보다 우리 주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그렇게 하고 계신구나를 기억하면서 하나님 나라에 대한 그 좋은 소식과 희망, 앞으로 다가올 그 하나님 나라, 그걸 꿈꾸면서 우리가 이 땅에 주어진 삶을 살아가야 된다. 이거를 이제 보게 됩니다.
아멘입니다.
이걸 보면서 이제 앞으로 이제 왕이 세워졌잖아요.
네.
네. 그래서 그 하나님 나라가 뭐냐, 이제 이 고민을 하게 되는 거예요. 네. 임금을 세워놓긴 했는데 정말 주님의 꿈꾸셨던 임금의 모습이 뭔가, 참된 임금이 누군가. 네. 그거는 to be continued. 다음 이 시간에 <laughs> 예, 목사님께서 잘 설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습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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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감사합니다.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저희에게 주시는 메시지 통해서 하나님 저희가 저희의 것들 또 세상이 저희에게 알려주는 그런 방법들을 그대로 쫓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을 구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구해야 된다라는 것을 주님 생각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특별히 저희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는 주변에 많은 분들이 계시지만 무엇보다 저희를 위해서 중보하시는 예수님 또 성령님, 예수님의 영신 성령님 저희와 함께 하시며 저희를 기도로 붙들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멘.
하나님 그 가운데서 저희도 하나님 나라를 꿈꾸며 나아가는 삶으로 또 기도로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합니다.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